안녕하십니까. 오월 권사회 모임으로 모이신 모든 권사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번 오월 권사회 월례회도 지난달에 이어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달에는 이 월례회 당일에 정기 노회가 있어서 온라인으로 대체를 했고요. 어, 이번 달에도 부득이하게 어, 교역자 행사가 겹치는 바람에 어, 이 월례회를 온라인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아, 바라기는 이 온라인을 통해 말씀을 나눌 때에도 이 말씀이 우리 권사님들에게 큰 은혜가 되고 또 우리 권사님들이 어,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하여 우리 대전중앙교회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 위에 든든히 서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린 후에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어, 작년부터 지난달까지 저는 이 권사의 원래의 모임 때마다 느헤미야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까지로 느헤미야의 모든 말씀을 다 핵심적인 부분은 다 살펴보았죠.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는 어떤 책을 권사님들과 함께 나누면 좋을지를 고민하다가 어, 성경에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가장 잘 말해주는 에베소서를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권사님들은 교회의 중직자시기 때문에 우리 권사님들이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 생각이 또 그 정체성이 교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함께 말씀을 통해 교회를 살펴보면서 우리 대전중앙교회 전체가 우리 권사님들을 통해 더더욱 성경적인 교회로 세워져 가길 바라는 마음에 아, 이렇게 에베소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요. 이 에베소서 말씀의 이 오늘 본문의 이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삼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고 말하는 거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사랑하는 권사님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복은요, 이 땅의 복과는 좀 다른 하늘의 복이에요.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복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결코 적지 않죠. 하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 하는 복은 바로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복인 것입니다. 어, 삼 절은 짧은 한 절이지만 우리가 복을 받는 것에 있어서 삼위 하나님께서 어떻게 참여하시고 또 함께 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먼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죠. 오늘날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중 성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통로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이죠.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주시는 복은 어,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성부 하나님이 나왔고 어, 성자 하나님이 나왔으니까 어떤 하나님이 나와야 되죠? 성령 하나님이 나와야 하는데요. 이 성령은 얼핏 보기에 본문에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이 신령한이라고 번역된 프뉴마티코스가 사실은 성령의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늘 아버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의 정체가 뭐냐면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받은 이 성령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하늘의 복의 이 실체이자 알맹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요, 이 삼위 하나님의 역할과 순서에 따라 진행이 됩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성부 하나님의 역할이 부각되고요. 칠 절부터 십이 절에는 그리스도 곧 성자 하나님의 역할이 부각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 부각되는 거죠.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복을 주셨는지, 그 복을 주시기 위하여 어떻게 함께 참여하시고 일하셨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자세히 살펴볼 수는 없고 간략하게 어, 핵심과 요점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어, 값없는 선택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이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곧 우리가 아직 이 땅에 태어나서 어떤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하기 전부터 우리를 사랑 안에서 먼저 예정하셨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셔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영광스러운 백성 되게 하시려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죠. 어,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예정교리라고도 부르는 교리입니다. 이 예정교리의 목적은요, 이 사람이 구원받을지 저 사람이 구원받을지 이런 구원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도리어 예정교리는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거룩함이나 신실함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았음을 고백하게 하는 교리인 거죠. 오늘 우리가 갖게 된 이 거룩함, 또 신실함, 정결함, 이러한 성품의 변화들은요, 어, 구원의 결과와 열매인 거지 조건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했기 때문에 또는 신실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사실은 본질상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은 그것과 관계없이 우리를 어, 그 기쁘신 뜻대로, 그러니까 우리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신 결과 본래는 본질상 죄인이었던 우리가 조금이나마 이렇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잘 모르고 마치 하나님께서 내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내 어떤 노력이나 종교적인 신실함 때문에 어, 나에게 복을 주시고 또 은혜와 어, 또 특별한 이 일들을 허락하신다고 생각하면요, 우리가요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와 조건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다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그분의 기쁘신 뜻을 따라 우리를 자격 없이 택해 주시고 어, 우리는 바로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은 자들인 거죠. 이때 중요한 것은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지체들도 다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사실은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어, 저 사람만 자격이 없는 게 아니라 나도 자격이 없는 자였고 또 나만 부족한 것이 아니라 저 사람도 부족한 거예요. 그러나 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기쁘신 뜻을 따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함께 더불어 형제 자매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것이 교회에 관한 우리의 첫 번째 이해인 거예요. 자, 다음으로 성자 하나님, 곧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은 바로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일 장 칠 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거룩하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우리에게는 우리 스스로 거룩하게 되거나 흠이 되, 없게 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세우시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특별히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고 온전함을 입게 하신 거죠. 이것은 우리가 어, 세례를 받을 때도 고백하는 이 복음의 핵심이자 또 정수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어, 더 나아갑니다. 바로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서 통일, 하나가 되게 하시려는 것이죠. 본래 죄로 말미암아 나뉘고 분열하며 살아가던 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 한 몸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미워하고 나뉘고 분열하고 서로를 정죄하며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은 비록 그것이 우리 본성과는 어울리는 삶이라고 할지라도 전혀 기쁘거나 행복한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힘들고요. 누군가에게 미움받는 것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죠. 도리어 진정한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러한 미움과 나뉨과 분열로부터 벗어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때, 온전히 하나가 되고 마음을 같이 하게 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죄인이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며 사랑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가능해졌고 또 어, 가능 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 나중에 보게 되겠지만 에베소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거죠.
자, 마지막으로 어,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그 복 자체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자, 성령께서 하신 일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우리를 인쳐 주셨다. 그것은 말 그대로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도장 찍어 주셨다는 뜻이죠. 성령을 받은 자는 누구든지 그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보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재미있는 것은 십사 절에서 성령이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셨다는 표현인데요. 이 보증이라는 말은 제가 괄호를 쳐놨지만 어, 원래 헬라어에서 보증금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증금이라는 게 뭡니까? 전체를 받기 전에 일부를 미리 받는 금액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그분의 나라, 기업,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보증금으로 먼저 주셨다는 거예요. 그 먼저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그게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럼 누구든지 성령을 받고 성령의 통치를 받는 자는 어, 오늘부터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거죠. 이 로마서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죽지 않았어요. 우리가 아직 온전하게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 나에게 임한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모든 능력을 공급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살도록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가 속한 이 땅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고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할 수 없었던 우리가 거룩하게 살게 되는 거고요. 서로 사랑할 수 없었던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는 거고요. 평강을 이룰 수 없었던 우리가 평강을 이루게 되며 그것으로 말미암은 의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들을 주시지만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이 궁극적인 복, 또 이 복 그 자체는 무엇이냐면 바로 성령이신 거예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 그 자신을 받은 것이죠. 성령을 받은 사람은 또한 이 하나님 나라를 미리 보증금으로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우리는 비록 죄인이지만 어, 점점 죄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자라갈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이 <coughs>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값없이 애정하셨고 예수님은 우리를 십자가로 용서하셔서 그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 성령님은 오늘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가 죄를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셨죠. 어, 삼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먼저 베푸셨는가? 오늘 본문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말들이 있어요. 육 절과 십이 절, 십사 절에 등장하는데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삼위 하나님께서 이같이 놀라운 하늘의 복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유, 바로 그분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베푸신 구원의 영광을 영원토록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죠. 그럼 만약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이 은혜와 복이 우리가 우리의 자격으로 우리의 힘으로 쟁취해낸 것이라면 우리는 우리를 높이지 하나님을 높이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값없이 택함 받았기 때문에, 또 값없이 용서를 받고 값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으며 값없이 성령을 통해 그 나라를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이 은혜와 모든 영광을 누구에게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는 거죠. 그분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에게 베푸신 이 구원의 영광을 영원토록 찬송하게 하려는 거예요. 또 값없이 주신 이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날마다 은혜에 빚진 자가 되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과 형제 자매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하시려는 것이죠. 가장 기본적인 진리지만 이 진리가 바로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핵심 진리입니다. 이 정체성이 없으면 우리는 어, 교회답게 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교만해지거나 서로 나뉘고 하나님 나라를 어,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이 정체성에 확고하다면 우리는 말씀을 따라 어, 우리를 낮추고 또 서로를 사랑하며 매일 성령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권사님들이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 또 어떤 복을 받은 자들인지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복과 부르심을 따라 항상 은혜에 빚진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교회와 형제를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큰 값없는 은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어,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행하기도 이전에 값없이 자격 없이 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친히 사람이 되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 성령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누리는 그 복의 정체가 되어 이 성령을 받은 자마다 누구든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거룩하게 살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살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복을 주신 것이 결국 그분의 구원의 영광을 찬송하고 또 은혜의 빚진 자가 되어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을 사랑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진리지만 이 기초가 무너지면 교회 역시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권사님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 이 기초를 마음에 깊이 새겨서 내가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들인지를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에 비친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과 교회를 더욱더 기쁘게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월 한 달간 맡은 바 사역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항상 어, 능력 베풀어 주시고 우리 권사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또 우리 권사님들의 건강도 주님께서 항상 늘 돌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